드라마 황금가면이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지난 회에는 유라가 박상도의 딸 박은지인 것을 알게 된 화영이 그녀를 뺑소니차로 밀어버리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뺑소니 차에 치인 유라는 병원에 실려가게 되지만 그대로 목숨을 잃고 마는데요. 사실 유라의 죽음은 수연이 꾸민 연극이었습니다. 수연은 유라가 살아있다는 것을 화영이 알게 된다면 끝까지 그녀를 죽이려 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두의 눈을 속이고 유라가 죽였다는 쇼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화영이 이렇게까지 무리를 했던 이유는 유라가 하고 있던 펜던트 때문이었죠. 화영은 이 펜던트를 보고 눈이 뒤집혀 유라를 죽이려 했던 겁니다. 과연 이 펜던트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일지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유라의 목숨을 뒤에서 몰래 연명시켜주고 있던 것은 미숙과 대철이었는데요. 유라가 실려간 병원의 병원장이 마침 대철의 친구여서 이런 일을 꾸밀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수연은 박상도와 차화영 사이에 어떠한 연결고리가 있음을 추측하게 되는데요. 수연은 화영의 비밀을 캐내기 위해 진우와 재결합하는 척 연극을 하기로 합니다. 그날 밤 진우는 가족들 앞에서 수연과 다시 잘해보겠다는 통보를 하게 되죠. 이에 화영은 기겁을 하고 반대를 하고 나서지만 진우는 이번만큼은 자신의 뜻을 막을 수 없을 거라며 강한 의지를 보입니다. 수연은 재결합 연극으로 진우를 이용할 생각이었지만 진우는 이번이 수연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죠. 한편 진아는 동하를 단단히 틀어질 방법을 생각하다 임신을 떠올리게 됩니다. 진아는 온 가족에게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을 전하고 동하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무슨 영문인지 모르는 동하는 어이없고 황당한 표정을 감추지 못합니다. 결국 동하는 가족들 앞에서 두 사람이 쇼윈도 부부였다는 폭로를 하게 되죠. 이에 진아는 드디어 미쳐버린 듯 자신의 임신을 우겨대기 시작합니다. 결국 진아는 조울증 판정까지 받게 되고 상상임신으로 앓아눕게 되는데요. 진아가 정신병 증세까지 보이자 화영은 화를 참지 못하고 동하 탓을 하며 싸대기를 날려버립니다. 그런데 마침 이 장면을 고미숙이 목격하고 마는데요. 과연 앞으로 또 어떤 전개가 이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